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볼 모델은 벤츠 GLE 400D 4MATIC 쿠페고요. 이 차량 2020년식의 주행거리 35,000km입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의 제조사 보증 남아 있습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탑쪽 보시면 선루프 있습니다. 전면 유리 볼게요. 컨디션 괜찮고요. 이어서 본넷 쪽 확인하겠습니다. 다음 범퍼도 살펴볼게요. 보시면 이 차량 전방 센서 들어가 있고요. 측면으로 돌아와서 운전석 앞쪽 휠 컨디션 좋습니다. 트레드 측정할게요. 제로 맞췄고요. 5.92mm 70% 정도 남았습니다. 다음 사이드 미러 보시면 깔끔하고요. 측면 카메라 있습니다. 도어 아래쪽에 사이드 스텝 있고 도어도 컨디션 한번 쭉 보시고요. 다음 뒤쪽 휠 살펴볼게요. 휠 컨디션 좋습니다. 제로 맞췄고요. 5.54mm 65% 이상 남았습니다. 이어서 후면부 살펴볼게요. 후방 센서랑 후방 카메라 있고 쭉 보시면 테일 램프 양쪽 다 깨짐 없습니다. 전동 트렁크 작동 잘 되고요. 트렁크 공간 봐주시면 넉넉하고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2열도 폴딩해서 사용 가능하네요. 보조석 측면 볼게요. 뒤쪽 휠이고요. 휠 컨디션 뭐가 묻은 거네요. 이어서 도어 쪽 살펴보겠습니다. 아래쪽에 사이드 스텝 있고요. 사이드미러 안쪽에 후측방 있습니다. 바깥쪽도 보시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이어서 보조석 앞쪽 휠 확인합니다. 휠 컨디션 보시면은 전반적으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네요. 이제 실내 옵션들 보러 이동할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35,763km 확인했습니다. 핸들 봐주시면은 블루투스, adaptive cruise 있고요. 뒤편에 paddle shift 그리고 핸들 열선 있습니다. 전동 핸들 보시는 것처럼 작동 잘 되고요. 전면 유리 봐주시면 차량의 헤드업 디스플레이 깨끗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핸들 왼편에 전자식 파킹 있습니다. 도어 보시면 운전석 보조석 전동 메모리 시트 그리고 열선 통풍 시트까지 양쪽 동일하게 있고요. 이 차량 부메스터 사운드 들어가 있습니다. 위쪽 이동해서 선루프 볼게요. 2열까지 개방감 누리시기 좋게 넓게 들어가 있습니다. 작동 역시나 잘 되고 있는 거 확인했고요. 앞쪽 봐주시면 ECM 룸미러 있고 블랙박스 있습니다. 센터 fascia 모니터 볼게요. 보시면 이 차량 차선 이탈 방지 기능 들어가 있어서 안전한 주행하는 데 도움 되겠습니다. 내비게이션 작동 잘 되고요.
후방 카메라 360 around view도 깨끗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전방 카메라 작동 잘 되고요. 그 아래쪽에는 스타트 버튼 그리고 오토 스탑 있습니다. 듀얼 오토 에어컨 이용 가능하고요. 핸드폰 무선 충전, 시가잭 USB도 사용 가능하고 컵홀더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도 한번 쭉 보시면 서스펜션 조절 가능하게 되어 있고요. 2열로 이동합니다. 2열 이동했습니다. 공간 넉넉하고요. 팔걸이 겸 컵홀더 있습니다. 시트 쭉 살펴보시면 가죽 손상 보이지 않고요. 앞쪽에는 오토 에어컨 조절 버튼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도어 봐주시면 뒷좌석에 열선 시트 있고요. ambient light 전체적으로 예쁘게 들어옵니다. 엔진룸 보러 이동할게요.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냉각수 보시면 적정량 들어가 있고요. 커버 옆쪽으로 쭉 살펴볼게요. 현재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습니다. 엔진 소리 일정하네요. 하부 점검하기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타이어 보시면 편마모 없고요. 안쪽으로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습니다. 반대쪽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습니다. 앞쪽으로 이동해서 미션이랑 엔진 확인합니다. 언더커버로 못 보여드리는 부분 성능 점검 기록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 타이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습니다. 반대쪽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습니다. 사륜입니다. 하부 점검 마칠게요. 지금까지 벤츠 GLE 400D 4MATIC 쿠페 살펴봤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주세요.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더 빠른 상담 가능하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까 직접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